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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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글 다.
빠져버리쥬.
봉팔이 형 그냥 심심해가지고 사람들하고 놀라고 채팅하고 놀라고 그냥 신화 캐릭 하나 사셨대요. 일단 다 혈창이랑 이런 거 다 끄고 할게요. 예, 괜히 또 오해받으니까 그냥 캐릭터 상담 한번 해드리려고. 예. 와, 비번 진짜 엄청 어렵게 해놨네. 진짜 미안한데 캐릭터 진짜 아이디도 가려. 자, 여러분들 봉팔이 뒤졌어. 감히 나를 배신하고 저결로 가? 잘 들어. 봉팔 캐릭 해킹했어. 어? 앞으로 조심해. 캐릭터 비번 해킹했으니까. 알았어? 봉팔! 자, 지금부터 잘 들어. 봉팔이 캐릭 보이면 여러분들 무조건 착살 갑니다. 무조건 먼저 칠 거야. 알았어? 인증 땄어. 자, 일단 캐릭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야, 근데 이 형 또 현질 안 한다고 해놓고 장비 엄청나게 했네. 칠라, 칠 지 투에 칠, 이거, 이것만 해도 얼마야? 장비값만 해도 거의 몇 천만. 봉팔이 형 그냥 심심해가지고 사람들하고 놀라고 채팅하고 놀라고 그냥 신화 캐릭 하나 사셨대요. 심심해가지고 사람들하고 놀라고 채팅하고 놀라고 채팅하고 놀라고 놀라고. 엘릭서 아예 안 했. 방어력 에이치피. 아니 스턴 내성 하나. 엘릭서는 뭐. 야, 괜히 말을 지금 잊지 말자. 말을 잊자. 아무도 하지 말자. 아무것도 하지 말자. 나도 몰라요. 와, 신화 일령이 영이다. 영. 하나, 둘, 셋, 셋, 넷, 다, 여, 일곱. 여기에다가 사냥만 할 건데, 와. 이런 건 아예 손 안 댈 거라고 하셨거든, 형들, 형님이. 손 안 대는 게 맞아요. 그냥 사냥만 돌리려고 하신 거니까. 엘릭서는 스턴 내성만, 그냥 사냥만 돌릴 거면 스턴 내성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피는 올려봤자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원 턴에 가는 거니까. 자, 봉팔이 형님.
자, 봉팔이 형님! 봉팔이 형! 봉팔이 형! 봉팔이 형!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형님 이거 빨리 정리하고 그냥 나중에 게임을 하시든 뭐 제대로 된 캐릭을 사야지.
왜 브로 왜 왜?
이거 갖고 있으면 괜히 손 걸려가지고 뽑기나 하고 그러실 텐데. 예? 예, 지배탑에서 봉충만 캐요 형님. 예. 진짜 싸움 일도 안 하긴 안 했다. 진짜 우리 봉팔이 형 클래스 많이 죽었네. 진짜 마음이 아프다. 이야, 그냥 서버에서 한두 명하고만 싸웠네. 야, 유일하게 도움 뜬 게, 유일하게 동, 도움 뜬 게 동맹 죽였다. 어? 유일하게 동맹, 동, 유일하게 도움 뜬 게 동맹을 죽였어. 이 정도면은, 아, 진짜. 이 정도면 형님, 지배탑에서 사, 사냥하시, 아이고, 내가 진짜 우리 봉팔이 형 클래스 그냥 이, 이 정도 돼버렸네. 엘릭서 형님 스턴 내성만 하고 돈 쓰지 마세요. 예. 스턴 내성 저 엘릭서는 하고 나중에 캐릭터 팔 때 그냥 기본은 돼야 또 사니까. 아니 근데 이것은 왜 이렇게 비싼 걸 사놓은 거야 이 형님은? 형님, 아니 여러 개나 센 거를 왜 박아놨어요? 이거 다 그냥 오짜리로 내리지. 사냥만 할 건데. 가더는 사서 날렸다고? 몇 가더요? 여봐 여봐 여봐. 리치는 어디서 난 거야? 하프 엘릭서 에이치피. 야, 오늘 봉죽 다섯 장 먹었네. 잠시만요. 정산. 요봐 요봐 요봐. 사냥만 돌려간다 해놓고 다이아 벌써 백오십만 샀어. 삼천만원어치. 요봐 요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러면서 뭐 사냥만 해? 다이아 벌써 삼천만원 조졌네. 아니 안 봐도 비디오지 이 정도면. 그냥 내가 다 알아버리지. 봉팔이 형 머리 꼭대기 있어버리지 지금. 와, 삼십 일날 어제네. 어제 어제만 벌써 삼십만, 사십만, 오십만, 육십만, 칠십만, 팔십. 와. 어. 형 로그아웃은 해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월드 보지 말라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로그 아웃만 할게요. 아이 진짜. 아 로그아웃 한번 할게. 아이 정말. 아 로그아웃은 해야죠. <laughs> 안 봐. 예, 안 봐, 안 봐. 자, 하딘 팔 서버의 전사 체험 영희 캐릭이 보조입니다. 예, 참고하세요 형님들. 예. 그리고 하딘 일에 중립 중사 다크 영희 캐릭, 예, 보조입니다. 적혈분들 화이팅! 화이팅! 자, 갑니다. 음.
야, 봉팔이한테 카톡 왔는데, 야 이 미친 새끼야, 보조 공개하면 어떡해 이 미친놈아, 너 때문에 자사 못하면 네 책임이다 개새끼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아 형님 그런다고 이렇게 욕을 막. 민심 떡상이야? 떡상이야? 민심 민심 떡상이야? 왕녀라고 싸우면 되지. 떡상이야? 떡상이야? 민심 민심 떡상이야? 알았냐? 형님들 내가 막피 원조 정리 일, 일 세대 떡상이야? 떡상이야? 민심 떡상이야? 민심 민심 떡상이야? 알았냐? 근데 형님들 나 하나 물어보자. 나는 그냥